이후 가해자들이 폭력을 하지만 프랑스 경찰은 했다고 정 씨는 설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심양에서 왔고요. 현재 한국에서 7년차 유학 중인 학생입니다.
중국 푸젠성에서 왔는데요. 지금 박사 수료하고 논문 집필하고 있습니다.
저는 중국 하남성에 온 중국 유학생입니다. 한국에 들어온 지 3개월 정도입니다.
SNS에서는 뉴스가 자극적일수록 더 바이럴 효과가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일부러 되게 부정적인 거나 과장된 뉴스를 확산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중에서 제가 들었던 게 가장 어이없던 뉴스가 중국 정부에서 일부러 바이러스를 만들었다는 게 그게 좀 너무 상식에서 벗어난 루머인 것 같았어요. 코로나 때문에 국민들이 죽어가고 그리고 경제가 침체되는데 그걸 일부러 만들었다고 하는 그런 말이 너무 상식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합니다.
트위터나 다른 SNS에서 좀 많이 봤지만 댓글이 있거든요. 뭐 중국은 존재하면 안 되는 나라다. <laughs> 우리는 다 같이 합쳐서 힘을 합쳐서 중국 고립시켜서 뭔가 이거는 사실 좀 기분 나빴어요. 원해서 이렇게 일이 된 것이 아니고 사실 우리도 피해자고 이 바이러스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아직 확실하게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언론이 나오는 게 근거도 없는 언론에 대해서 뭔가 사실처럼 받아들이는 게 되게 어이없다고 생각합니다.
웨이보 같은 SNS나 뉴스 미디어 같은 거는 좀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많은 영향을 줬습니다. 특히 미디어가 전 세계적인 사람들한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미디어에서 그 사람들한테 신경을 쓰게 만들고 가장 어이없거나 기분 나빴던 것은 제 경우에는 중국 사람들한테 가지고 있는 편견이나 아니면 공격적인 언론이거든요. 사람들이 그 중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했다는 것은 맞지만 중국에 시작했다는 것을 적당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혐오의 근본 원인은 중국에서 생긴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이 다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인데, 그래서 제가 중국 사람으로서 공공장소에서 중국말 할 때 뭔가 왠지 미움받을 것 같다는 그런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쭉 학교 생활하다가 그 바깥에 안 나가봐서 그렇게 혐오를 받았다는 그런 느낌 못 느꼈습니다.
네, 네,
잘해주시는 <laughs> 분들이 많아서.
네, 네,
하지만 정말 어제 언론 그 뉴스를 보고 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한국 사람들 중에 이렇게 중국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구나.
네.
그제야 알게 됐습니다.
아, 네. 저는 사실 코로나 시작한 후에 한국에 입국한 지 얼마나 안 돼서 혐오 정서가 느끼지 못하거든요. 근데 주변에 그 친구가 외국에 지금 있거든요. 그 친구가 상당히 좀 그런 혐오 같은 정서가 되게 많이 느꼈다고 들었습니다.
일단 제가 학교에 있어서 학교 친구들한테는 뭐 중국인 혐오하는 분위기가 별로 없었고요. 밖에 있을 때는 중국인이라면 너무 미움받을까 봐 전화도 잘 안 받고 대화도 최대한으로 한국어로 하게 되고 그런 경향은 있긴 해요. 근데 크게 피해받거나 그런 거는 저한테는 없었습니다.
저도 그냥 친구한테 들은 얘기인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어떤 친구가 미국 대학에 원래 합격했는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학교 취소 당했다는 얘기 좀 들었거든요.
어디야?
미국이나 호주에 있는 친구도 있고요. 뭔가 좀 코로나 전이랑 코로나 후에 알게 모르게 생활이 좀 바뀌었다고 하기는 했어요. 공공장소에서 얘기할 때는 좀 조심스럽다.
일단 전화를 못 받게 됐어요.
아예
중국어로 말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다.
못 받게 된다는 것보다는 약간 눈치 볼까 봐 최대한 줄이는 걸로. 외국에 나가면은 중국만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 뭐 한국이랑 일본도 사실 지금 거의 동아시아 혐오 형성됐다고 할 수도 있어요.
네,
약간 생긴 <laughs> 것 마냥 인종차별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원래도 뭐 인종차별이라는 게 그 외국에는 있긴 한데 그래도 코로나 터지고 나서 더 심해졌다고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물론 중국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조사를 하시겠지만 그게 한국 국민 중에 일부인지 아니면 전 국민이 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지, 저는 사실 뉴스 보면서 아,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 한국 국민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다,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꽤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초기에는 진짜 인터넷 언론에서 중국을 욕하고 원망하는 글이 엄청 많았어요.
네,
초창기 때 이렇게 크게 불편함과 고통함을 겪고 있는데 누군가를 탓해야 하는데 그게 중국밖에 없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에 와서 그 나중에 한국에서 생긴 집단 감염은 뭐 교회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중소기업의 그런 부정 방역 때문에 그런 것도 있어서 그런 책임을 원망하는 화살이 살짝 달라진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달라진 게.
저도 그 청원글을 봤거든요.
네네.
저는 서운하기도 하고 이해하기도 해요. 일단 서운한 게 뭐냐면 한국의 각 대학에서, 면세점에서, 관광지에서 이렇게 입국 금지해달라는 게 너무 서운하게 느껴졌어요. 반면 이해하는 것도 있고요. 왜냐하면 시작지에서 차단하는 게 가장 국민한테 안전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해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해요.
저는 되게 슬프거든요. 왜냐면 이런 감정을 가지고 중국 사람들을 입국 금지라는 것은 불합리적이고 지금 중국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거의 컨트롤가 조금 컨트롤가 하고 물론 여행으로 오는 거는 좀 그렇지만 유학이나 비즈니스로 다른 나라에 들어가는 거는 지금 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뭐 이 바이러스는 사람 몸에 있을 뿐만 아니라 사실 뭐 냉동식품이라든가 그런 사실 다른 경로로 들어갈 수도 있는 지금 글로벌 시대라서 이제 다 금지할 수 있을지, 사람만 금지하면은 다 해결이 되는 문제인지 그것도 사실 궁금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시작지가 중국이라도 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근데 지금은 이렇게 글로벌적인 팬데믹으로 확산되는 건 방역 수칙을 잘 안 지키는 모든 나라, 모든 지역, 모든 회사, 모든 집단, 모든 사람들의 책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은 아시아에도 있고 유럽에도 있고 아프리카도 있고 심지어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당분간 가장 시급한 게 신규 환자를 최소한으로 줄이고 그리고 확진자를 최대한으로 도와주고 치료해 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나라 간의 혐오를 버리고 국민 한 명 한 명 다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서 하루라도 빨리 우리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이 팬데믹을 끝내버리자는 목표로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고요. 중국에서도 나름 열심히 방역을 하고 있고 치료를 하고 있고 백신을 만들고 있고 그리고 열심히 수습하는 모습도 좀 인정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번 코로나는 확실히 가장 이제 역사상 가장 심각한 좀 바이러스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전에도 사스도 있고 또 이제 메르스 뭐 그런 여러 가지 사실 바이러스가 좀 있었는데 이 코로나는 하나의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또 어떤 바이러스 나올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좀 크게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환경 보호라든가 이제 <laughs> 지구 보호라든가 그런 것도 해야 되지 않을까.
국민 한 명씩 한 명씩 수칙을 지키고 나면 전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laughs> 수칙을 지키고 이깁시다. 네.
네. 오늘 어려운 자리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